안녕하세요. 청평도서관 도담도담의 이현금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마을에서 찾은 가평의 옛 이야기, 글 마을 이야기책 편집위원, 그림 한병호. 뾰족뾰족 뾰루봉. 그해 여름은 정말 유난했지. 무척 더웠어. 비가 내리지 않았어. 아주 큰일이었지. 비가 내리지 않으면 곡식들이 잘 자라지 않거든. 사람들은 저마다 고민했어. 어떻게 하면 비를 내릴까? 누군가 말했어. 하늘이 화가 난 게 분명해. 제사를 지내 하늘의 화를 달래줘야 해. 또 다른 누군가 말했어. 뾰루봉으로 가요. 하늘과 가장 가까운 곳이에요. 사람들은 각자 정성을 다해 음식을 준비했어. 그리고 뾰루봉에 올랐지. 정상에 다다르고 커다란 바위 밑에 자리를 잡았어. 가지고 온 맛있는 음식들로 푸짐한 상을 차렸지. 간절한 마음으로 하늘에 제사를 지냈어. 비를 내려주세요. 더위와 가뭄에 사람들이 지쳐가고 있어요. 갑자기 하늘이 깜깜한 밤처럼 어두워졌어. 사람들은 겁에 질렸어. 우리가 하늘을 더 화가 나게 만들 걸까? 하늘은 새카맣게 변하고 검은 구름으로 뒤덮였지. 그리고 하늘에서 무언가가 떨어졌어. 빗방울이었지. 그 후로 비는 사흘 동안 내렸어. 꿀처럼 달콤한 비였지. 숲은 마치 초록바다처럼 보였어. 바람이 불 때마다 초록파도가 치는 거야. 꽃밭은 무지개처럼 보였어. 정말 아름다웠지. 사람들은 걱정을 덜었어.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지. 지금도 비가 내리지 않는 무더운 여름이면 사람들은 뾰루봉에 올라 제사를 지낸다고 해. 정성스럽게 음식을 준비하고 간절한 마음을 담아 제사를 지내지. 비를 내려주세요. 세상 무엇보다 달콤한 비를. 하늘이 답하겠지? 세상 무엇보다 달콤한 비로. 글 김성훈. 화야산 뽀루봉은 산봉우리가 뾰족한 모습입니다. 가뭄이 들면 가평 사람들은 하늘과 가장 가깝다고 생각한 뾰루봉에 올라 기우제를 지냈습니다. 기우제는 비를 내려달라고 기원하는 제사입니다. 비는 농사 짓는데 꼭 필요하기 때문에 가뭄이 들면 곡식이 말라 백성들이 매우 힘이 듭니다. 백성들의 간절한 마음이 하늘에 닿았는지 기우제를 지내고 나면 비가 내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연인산 장수고개에서 비와 풍년을 기리는 기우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깊은 숲 문바위. 그들은 정말 무자비했어. 마을 곳곳에 불을 지르고 사람들을 위협했지. 청나라 군인이었어. 곡식은 물론 소와 가축을 닥치는 대로 빼앗아갔고 젊은이들은 죽임을 당했어. 사람들은 피난을 가야 했어. 하지만 갈 곳이 없었지. 그런데 누군가 말했어. 골짜기로 가야 합니다. 채골 골짜기엔 나무가 울창해서 우리를 쫓아오지 못할 거예요. 사람들은 골짜기로 향했어. 그리고 마침내 골짜기 입구에 다다랐지. 사람들은 지쳐 있었어. 숲속 험한 길을 쉬지 않고 달려와야 했거든. 그러나 잠시도 쉴 수가 없었어. 청나라 군인들의 목소리가 더 가까이 들리는 거야. 사람들은 겁에 질렸어. 그들이 우리를 쫓아와요. 안으로 더 깊숙이 들어가요. 사람들은 골짜기 안으로 더 깊이, 더 깊이 들어갔어. 조금만 가면 우리를 찾지 못할 거예요. 사람들은 지쳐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았지만 달리고 또 달렸어. 청나라 군인을 피할 수만 있다면 어디든 갈 수 있다는 마음으로. 그때였어. 산만큼 커다란 바위가 사람들 앞을 가로막았어. 주위를 둘러봐도 다른 길은 없었고 사람들 앞에는 커다란 바위뿐이었지. 그런데 갑자기 쩍 하는 소리와 함께 바위가 갈라지더니 큰 동굴이 나타난 거야. 어서 들어갑시다. 동굴 안으로 피해야 해요. 사람들은 동굴 안으로 뛰어들어갔어. 마지막 사람이 동굴 안으로 뛰어들자 스쿵! 동굴문이 닫혔어. 청나라 군인들 앞에 있는 건 커다란 바위뿐이었지. 청나라 군인들은 어안이 벙벙했어. 어떻게 된 일이지? 정말 이상한 일이군. 바위는 꿈쩍하지 않았어. 바위 덕분에 사람들은 목숨을 구했어. 훗날 사람들은 그 바위를 문바위라고 불러. 그런데 전쟁이 끝난 후에 바위 안으로 피난했던 사람들이 밖으로 나왔는진 아무도 모른다나 봐. 글 김성훈. 상천리 채골의 모습입니다. 실제로 문바위가 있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병자호란 때 청나라군을 피해 피난을 떠난 사람들은 눈앞에 가로막힌 산과 바위를 보며 바위가 열리기를 간절히 바랐을 것입니다. 채골은 취나물이 많아 취골로 부르다 채골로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또 빗고개를 올라가는 첫 번째 마을이라는 뜻에서 초입골이 채골로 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가평마을 이름의 유래를 찾아보면 옛날 사람들의 생활을 알 수 있습니다.